자, 개념원리 교재 74쪽 되겠습니다. 쪽. 우리가 지수 방정식 부등식 살짝 건너뛰고 로그함수부터 보고 온다 그랬지. 다시 돌아와서 지수 방정식 부등식 그리고 이어서 로그 방정식 부등식을 볼 거야. 자, 지수 함수 활용돼 있는데 일단 방정식부터 보면 지수 방정식을 푸는 원리는 간단해. 두 개의 양쪽, 그러니까 양쪽 편에 둘 다 뭐가 있어? 거듭제곱근 형태의 식이 있겠죠. 거듭제곱 형태의. 그 둘의 뭐를 같게 만든다면, 밑을 같게 만든다면 당연히 그럼 뭐야? 지수끼리 같겠죠. 그치? 자, 좌변에 있는 표현과 우변에 있는 표현에서 밑을 같게 만들면 결국 우리가 뭐 할 수 있어? A하고 B하고 같습니다라고 풀어낼 수 있는 거야. 그치? 근데 조금 더 우리가 은밀히 말하면 요거 말고도 어떤 경우가 가능해져? 밑인 네모가 1이 되면 A, B는 같을 필요 있어 없어? 없죠. 밑이 1이 되면 1은 몇 제곱을 하더라도 무조건 1이기 때문에 A, B가 굳이 같지 않더라도 좌변 우변이 같아지겠죠. 그래서 이런 경우도 생각을 해주셔야 돼요, 사실은. 보통은 밑이 뭘로 주어지겠어? 숫자로 주어지겠지. 밑이 숫자로 주어지니까 밑을 같게 만들면 당연히 1이 아닌 값으로 같게 될 거야. 그러면 아, 지수끼리 같습니다라고 풀어주는 게 이게 기본적인 풀이야. 근데 풀다 보면 밑에도 뭐가 들어가 있는 경우가 있어? 문자, 미지수가 들어가 있는 경우가 있어요. 그러면 밑이 정해지지 않았던 얘기잖아. 그러면 지수끼리 같아도 되지만 밑이 뭐가 되는 경우도 1이 되는 경우도 생각을 하셔야 된다는 얘기야. 그치? 그래서 첫 번째는 지수 방정식의 첫 번째는 일단 기본적으로 뭘 갖게 하는가? 밑을 같게 하고 문제를 푸는 게 가장 기본이야. 밑을 같게. 두 번째는 책에 나와 있겠지만 뭘 이용하는 거야? 같은 모양이 반복되면 치환하는 거. 그치? 최대 최소 할 때도 봤죠? 방정식 부등식 풀 때도 마찬가지야. 같은 모양이 반복되면 치환하는 거고요. 이때 조심할 거 뭐였나? 치환하면 범위 챙겨야 되는데 x의 범위가 없더라도 t의 범위는 0보다 어때? 크게 나오는 거지. 왜? Ax, y는 ax의 그래프를 생각해보면 밑이 1보다 크든 작든 치역은 항상 0보다 큰 범위로 나오니까 이 ax는 항상 0보다 큰 값을 가질 수밖에 없어요. 그래서 t는 0보다 큰 범위가 붙는다는 거. 치환하면 우리가 풀 수 있는 2차나 주로 2차 방정식이지? 2차 방정식이 만들어집니다. 이게 두 번째 형태 될 거고요. 자, 드물지만 밑을 같게 한 대신에 뭘 같게 할 수 있어? 지수를 같게 할 수 있는 경우도 있어. 그래서 밑은 다른데 지수가 같은 모양이 되는 경우가 있어요. 이렇게. 지수가 똑같으면 당연히 어때야 돼? 둘의 밑이 어떻게 된다? 똑같습니다라고 풀 수도 있어. 또는 뭐 생각해야 돼? 지수가 뭐가 되는 경우 생각해야 돼? 0이 되는 거야. 지수가 0이 되면 A의 0제곱도 1, B의 0제곱도 1 되는 거잖아. A, B가 같을 필요 없지. 지수가 0 되면 무조건 1 될 테니까. 그러니까 밑이 안 같아도 지수가 0이 되면 등식은 성립하게 되겠죠. 그치? 그래서 이 선생님이 이렇게 연두색으로 색깔 이렇게 표현한 거는 자, 주로 다루는 문제는 아니지만 저걸 노리고 내는 문제들도 나올 수 있으니까 생각을 하고 계셔야 된다는 거예요. 기본적으로 밑을 같게 하는 게 첫 번째 원칙. 그랬을 때 밑이 똑같으면 지수가 같다라고 풀면 되는데 밑에 만약에 미지수가 들어있다면 밑이 1이 되는 경우도 생각하셔야 된다. 자, 그 다음에 지수를 드물게 지수를 같게 만들 수 있는 경우도 있어요. 그럼 지수를 같게 만들면 당연히 밑이 같다고 풀면 되지만 지수 같게 만든 지수에도 미지수가 있다면 그 지수가 뭐가 되는 경우? 0이 되는 경우도 생각하셔야 돼요. 됐죠? 자, 이런 가지고 문제 풀면 돼. 4번에 있는 내용은 우리는 1번에 같이 쓴 거잖아. 그렇지? 밑에도 x가 있으면은 그 밑이 1인 경우도 따져야 된다는 얘기. 우리는 여기 74쪽의 개념 2번에 네모 박스에 정리된 거에서 1번, 4번을 1번에 3번에 설명했던 거야. 됐죠? 자, 그럼 문제들 볼게요. 자, 유형 13번. 다음 방정식을 푸세요 되어 있습니다. 1번. 자, 2의 x제곱 빼기 3승은 4의 x승이다. 자, 얘 밑은 2고 얘 밑이 얼마야? 4지. 제일 기본은 밑을 같게 한다는 거. 얘를 2로 바꿀 수 있겠네. 그럼 2의 x제곱 빼기 3승은 4가 2의 제곱이니까 2의 2x승이 되겠죠. 그럼 밑이 같아졌는데 당연히 지수도 어떻게 되니? 아, 지수도 같아져야지 똑같은 값이 되겠죠. 그럼 이제 얘만 풀어주면 되는 거잖아. 1, 3. 따라서 x는 얼마다? 마이너스 1 또는 3이다. 괜찮죠? 자, 얘는 어때? 밑이 3이고 9분의 1이야. 뭘로 맞출 수 있겠다? 3으로 맞출 수 있겠다. 그러면 3에 2x제곱 빼기 6x는 자, 9분의 1이란 게 3의 몇 승이야? 마이너스 2승이지. 그러면 지수끼리 곱하니까 3에 마이너스 2x 마이너스 곱하면 플러스 16이 되겠네. 자, 역시 밑이 같아졌으니까 지수끼리 같으면 되겠죠. 좌변을 이용합니다. 2x제곱 마이너스 4x 마이너스 16은 0. 2로 나눌까?
따라서 x는 얼마다? 4 또는 마이너스 2가 되겠다. 됐지? 세 번째 거 LA 잘 봐. 안 겹치게. <laughs> 밑이 어때? 4분의 3이고 3분의 4지? 같게 할 수 있겠다. 왜? 둘이 무슨 관계니까? 역수 관계니까 한쪽은 다른 거에 마이너스 1제곱으로 바꾸면 되겠죠. 어느 쪽으로 바꿀래? 상관없죠 뭐. 오른쪽 바꿀까? 오케이. 4분의 3에 x제곱 더하기 3x제곱은 얘는 4분의 3의 몇 승으로 볼 수 있으니까 마이너스 1승으로 볼 수 있으니까 역수. 얘랑 곱하니까 4분의 3에 마이너스 2x 마이너스 6으로 쓸 수 있겠네. 그치? 그럼 밑이 같으니까 이제 지수끼리 자, 좌변을 이항시키면 5x 플러스 6은 0 3, 2 x는 얼마다? 마이너스 3 마이너스 2다. 쉽지, 그치? 제일 쉬운데 제일 많이 출제될 거야. 제일 기본이니까. 오케이? 자, 근데 우리는 기본만 해서 안 되잖아, 그치? 다음 유형들 볼게요. 두 번째 식의 형태를 보고 우리가 어떻게 풀지를 판단하셔야겠지. 어디 들어있니? 여기 있냐? 여기 있죠. 자, 방정식을 푸세요 되는데 방정식을 잘 살펴보니까 어때요? 2의 2x승, 2의 x승이 보이죠? 2의 x승이 반복되고 있다. 그치? 반복되고 있으니까 뭐한다? 치환하시면 되겠다. 2의 x승을 반복하고 있으니까 t로 치환하겠다. 자, 치환하면 자동으로 뭐다? 0보다 크다는 범위가 생긴다 그랬지. 지수함수의 치역에 의해서 2x는 항상 0보다 크니까. 자, 그러면 얘가 t제곱이고 4t의 제곱이 되는 거고. 자, 이거 보자. 2의 x 플러스 2승은 지수 법칙에 의해서 2x 곱하기 2의 제곱으로 분리할 수 있잖아. 지수가 더해져 있으면 곱하기로 분리하면 되는 거니까. 그럼 결국 여기가 t니까 몇 t가 되니? 4t로 써야겠다. 근데 앞에 누가 곱해졌으니까 마이너스 36t 됐죠? 플러스 32는 0. 4로 나눌까? t제곱 마이너스 9t 플러스 8은 1. 따라서 t는 얼마다? 1 또는 8. 자, 조심하셔야 돼. 답 쓰면 돼, 안 돼?
안 되지. 방정식을 푸세요 하는 건 누가 구하라는 얘기야? 미지수 x값을 구하라는 얘기지 t값 구하는 거 아니잖아. t는 내가 지금 설정한 문자인데. 그럼 다시 xt를 뭘로 돌려야 돼? 2x로 돌려야지. 2x이 1입니다. 하나 풀고 2x이 얼마입니다? 8입니다. 푸는 거야. 그럼 여기서 다시 뭐 한다? 밑을 같게 하라며. 1은 2의 몇 승? 0승. 따라서 x는 얼마다? 0. 뭐 굳이 그렇게 안 해도 그냥 바로 쓸 수 있겠지. 2의 몇 승이 8이야? 3승이 8이다. 이렇게 해서 x는 0과 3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됐죠? 근데 만약에 봐봐. 여기는 다 이 t로 치환해서 두 근이 모두 1과 8 양수로 나왔지. 근데 자, 어떤 방정식은 두 근을 풀었더니 하나는 뭐 마이너스 1과 8 나왔어. 그럼 마이너스는 어떻게 돼? 버려야 되는 거야, 이런 거에서. 8만 가지고 풀어야 되는 거겠지. 그러니까 항상 이 방정식의 실근이 아, 2차 방정식 나오니까 두 개 나온다라고 말할 수는 없는 거야. 두 개 나오는 2차 방정식의 근 중에서 음수인 근 또는 0인 근은 버려지는 거겠고. 그치? 따라서 이 지수 방정식의 근은 꼭 두 개가 아니라 한 개가 나올 수도 있고 심지어는 없을 수도 있잖아. 치환하면 생기는 범위 때문에. 자, 이 범위 가지고 나중에 또 문제들이 좀 더 복잡하게 얘기가 될 수밖에 없어. <clears throat> 바로 다음 문제 보겠습니다. 15번. 자, 15번. 자, 9의 x제곱 빼기 3의 x 플러스 1제곱 더하기 1은 0. 3x이 반복되죠? 치환해야겠다 생각할 거야. 그치? 오케이. 자, 3x를 t로 치환하면 t는 0보다 크다는 범위가 저절로 생긴다 그랬죠. 그러면 얘는 t제곱. 얘는 3 곱하기 3x니까 3t. 자, 보세요. 두 근을 알파 베타라며. 그럼 이놈의 두 근을 인수분해 안 되니까 알파 베타라고 쓰면 되니? 안 된다고. <laughs> 아까 얘기했잖아. 방정식의 근이라는 거는 x값을 말하는 거야. 이 방정식의 두 근이 알파 베타라는 얘기는 요걸 풀었을 때 x가 알파와 베타로 나온다는 뜻이잖아. 지금 이거는 누구의 방정식이니까? T의 방정식이니까 이걸 풀면 당연히 누구 값이 나오니? T 값이 나오는 거라고요. 그치? T 값이 두 개 나온다고요. T1, T2가 나온다고요. 그럼 T1은 뭔데?
생각해봐. T1 나오면 T1, T 자리에 지금 T1 집어넣으면 3의 X승이 T1이 됩니다. 풀면은 X가 하나 나오니까 알파 나오겠죠. 그럼 결국 T1은 뭘 뜻해? 3 알파승을 말하는 거잖아. 자, T2가 나오면 T 자리에 T2를 집어넣으면 3의 X승이 T2가 됩니다. 풀었을 때 또 다른 건 베타가 나온다는 얘기잖아. 따라서 두 근 T1, T2는 뭐라 쓸 수 있어? 3의 알파승과 3의 베타승을 쓸 수 있는 거잖아. 근의 모양의 변화를 잘 보셔야 돼. 다시, 다시 보세요. X, 이 방정식의 두 근이 알파, 베타라는 얘기는 X 값을 얘기하는 거야. 그치? X 값이 알파, 베타일 때 성립하는 거지. 그러면 X가 알파, 베타일 때니까 당연히 T 값은 3의 알파승과 3의 베타승이 두 개 만들어져야겠지. 따라서 이걸 풀면 T 값은 뭐가 나온다? 3의 알파승과 3의 베타승이 두 근이 되는 거야. 우리가 눈여겨봐야 될 건 바로 뭐야? 이 부분이야. 치환에 의해서 방정식의 근의 모양이 달라지는 거야. 얘는 x를 구하는 방정식이고 얘는 t를 구하는 방정식인데 x와 t 사이의 관계가 바로 이 치환에서 만들어졌잖아. 그럼 x가 알파 베타 나온다는 얘기는 t는 3의 알파승과 3의 베타승이 나온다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뭐가 달라지는데 봐봐. 알파 더하기 베타를 구하라 했죠. 그러면 두 근의 합이지. 근데 알파 더하기 베타 만들어지려면 이 두 개를 더해야 되니 곱해야 되니? 곱해야 되는 거야. 두 개를 곱해야지 지수 법칙에 의해서 3의 알파 더하기 베타가 만들어지는 거지. 그럼 이거는 두 근의 곱이 되는 거지. 근과 계수의 관계에서 두 근의 곱은 a분의 c니까 1이 나온다고요. 그럼 3의 몇 승이 1 됩니까? 0승. 따라서 알파 더하기 베타는 0입니다. 라고 쓸 수 있겠죠. 두 근의 합을 구하라 그랬지만 방정식의 근이 치환한 방정식의 두 근의 모양이 이렇게 나오기 때문에 두 근의 곱을 구해야지만 합에 대한 부분이 나온다. 합을 구하랬지만 곱을 구한 거야. 자, 이거랑 비슷한 게 로그에서 또 나올 거야. 로그에서는 곱을 구하라 그러면 합을 구하게 될 거라고요. 합을 구하면 진수끼리 곱하게 되니까. 느낌 오니? 그래서 중요한 거는 근을 알파 베타 했을 때 치환한 방정식의 두 근의 모양을 잘 잡는 것. 저것만 잘 잡아주시면 다 풀 수 있으니까. 됐지? 밑에 확인 체크 문제 볼까요? 확인 체크 문제 몇 번? 100번에 2번. 2에 2x 플러스 1승 빼기 2의 x승 더하기 k는 0의 두 근의 합이 얼마일 때? 마이너스 5일 때 k를 구하라 돼 있지. 자, 두 근의 합을 물었으니까 두 근을 뭐라 둔다면? 알파와 베타로 둔다면 결국 알파 더하기 베타가 마이너스 5라는 얘기잖아.
됐지? 근데 이 방정식을 보아하니 어떻게 푸는 방정식이야? 치환하는 방정식이지. 2의 x승을 t로 치환하게 되고 t는 0보다 크게 되겠지. 그럼 뭐가 되니 이거? 이 t제곱이고요. 2의 1승 따로니까 얼마야? 2t제곱 마이너스 t 플러스 k는 0이 될 거야. 자, 근데 이 방정식의 두 근은 t 값이 나오는 거고요. x 값이 알파 베타니까 t 값은 얼마 되니? 2의 알파승과 2의 베타승이 나오는 거잖아. 그러면 알파 더하기 베타가 마이너스 5인 거 활용하려면 여기서 둘을 뭐 해야 되니? 곱해야 되겠지. 2의 알파승 곱하기 2의 베타승 하면 그게 얼마니까? 두 근의 곱이니까 a분의 c에서 2분의 k가 되는 거고요. 그럼 2의 알파 플러스 베타승이 2분의 k라는 얘기고 얘가 마이너스 5니까 2의 마이너스 5승이 2분의 k가 되겠지. 그럼 k는 여기 2 갖다 곱하면 2의 몇 승? 마이너스 4승이 되겠지. 얼마다? 16분의 1입니다. 자, 요거를 활용한 문제가 뒤에 하나 더 나올 거야. 보는 김에 마저 보자. 지금 보니까 연습 문제 등장하네. 풀고 다음 예제로 들어갈게요. 풀고. 연습 문제에 80쪽에 91번. 연습 문제 91번. 방정식 9의 x승은 2 곱하기 3의 x 플러스 1승 마이너스 2k가 서로 다른 두 실근인 거야. 자, 우리 신의제도 있을 거야. 근을 갖도록 하는 k 값의 범위를 구하라 했죠. 어떻게 해야 돼? 방정식 모양 치환하는 거잖아, 그치? 누굴 치환할까? 3의 x승을 t로 치환할 거고 치환하면 0보다 크다는 범위를 자동으로 쓰라 그랬죠. 자, 그러면 t제곱은 3의 1승 6t지. 됐죠? 그러면 t제곱 마이너스 6t 플러스 2k는 0이라는 방정식 풀 거야. 와, 그럼 선생님 서로 다른 두 실근이니까 서로 다른 두 실근 가지면 판별식 0보다 큽니다 라고 해서 풀어주면 틀려. 왜? 아까 있잖아. 아까 문제 풀 때도 어때? 0보다 커야 되거든. T가 0보다 커야 되거든. 만약에 이 방정식을 풀었는데 실근은 실근인데 음수인 실근이 나온다. 또는 0인 실근이 나온다. 그럼 그 t는 어때? 버려지겠지. T가 분명히 2차니까 두 개 나올 거란 얘기야. 두 개 나오는데 음수인 거나 0인 게 있으면 그 t의 값은 버려야 되는 거야. 0보다 큰 것만 챙겨가기 때문에 만약에 t가 한 개 버려진다면 x도 몇 개밖에 안 나오는 거야. 한 개 버려지고 한 개밖에 안 나오는 거야. 맞지? 그러면 원래 방정식이 서로 다른 두 개의 실근을 가지려면, 서로 다른 두 개의 실근을 가지려면 이 방정식 t 값은 어떤 조건을 만족해야 되니? 당연히 또 두 개 나와야겠지. 근데 두 개가 모두 뭘로 나와야 되니? 양수로 나와야겠지. 서로 다른 두 양의 실근을 가져야 됩니다. 이렇게 얘기를 한 거야. 뭐 때문에? 얘 때문에. 0보다 작거나 같은 거는 버려지기 때문에 x가 두 개 나오려면 t도 0보다 큰 것만 두 개 나와야 되는 거야. 서로 다른 두 양의 실근을 가져야겠지. 그러면 저거는 판별식으로 푸는 게 아니었지. 서로 다른 두 양의 실근, 두 근이 모두 양수일 조건은 배웠죠? 두 근이 모두 양수일 조건은 첫 번째 판별식이 0보다 커야 되지. 서로 다른 두 실근을 가져야 되니까. 그 다음에 두 근의 합도 0보다 어때야 되니? 양수 더하기 양수니까 양수여야 되겠지. 두 근의 곱도 어때? 양수야겠지. 이 세 가지를 모두 만족하면 두 근이 모두 양수로 나오겠다. 기억나니? 서로 다른 두 실근 가져야 되고 두 근의 합도 플러스 더하기 플러스니까 플러스 나와야 되고 두 근의 곱도 플러스야겠지. 세 가지를 모두 만족해야 됩니다. 그럼 첫 번째 판별식 4분의 d는 b prime이 되고 마이너스 ac 얘가 0보다 커야 돼. 따라서 k는 2분의 9보다 작아. 두 번째 두 근의 합 근과 계수에 따라서 마이너스 a분의 b 얼마야? 6이지. 6은 당연히 0보다 크니까 별로 얻을 건 없고요. 두 근의 곱도 0보다 커야 돼. A분의 c 2k도 0보다 커야 돼. 따라서 k는 어때? 0보다 커야 됩니다. 얘들 모두 만족하는 조건은 k는 0보다 크고 2분의 9보다 작습니다. 됐지? 그래서 치환하기 전의 방정식이 서로 다른 두 실근을 가지려면 치환한 방정식은 서로 다른 두 양의 실근을 가져야 된다. 왜? 치환했을 때 저 t의 범위 조건 때문에. 판별식이 아니라 판별식을 포함한 두 근이 모두 양수가 되기 위한 조건을 따져주셔야 된다. 됐지? 여기까지 정리하면 저렇게 치환해서 푸는 지수 방정식의 문제는 기본 유형들은 다 정리한 거라고 보시면 돼요.
괜찮니?
그러면은 그 전 문제들은 근이라고 하면은 x의 근이라는 거에 좀 초점을 두고 t가 근이 아니라는 거에다 했는데 얘는 굳이 안 따져도 되는 게 x랑 t가 하나씩 대응하니까 t의 근으로 개수를 판단해도 상관이 없다라는 거죠.
그렇지. 왜냐면 지수함수 1대1 함수잖아. 그래프 봐. 증가나 감소하기 때문에 1대1 함수야. 그럼 x 하나면 t 하나, t 하나면 x 하나 보게 되는 거지. 그러면 x가 지금 서로 다른 두 개 나오려면 t도 서로 다른 두 개가 나와야 돼. 서로 다른 두 개의 양수가 나와야 되는 거지. 그치? 그렇게 되는 거야. <clears throat> 그럼 근을 구하는 게 아니고 개수만 물어보는 거니까 t의 개수만 조건을 찾아주시면 당연히 두 개 나오겠죠. 그치? 다시 앞으로 돌아가서 어디냐? 팔이 아프다. 16번이죠. 16번. 아이고, 니를 돌릴 게 아니네. 자, 우리 아까 우리가 예외적으로 봤던 걸 이제 다루는 문제네. 다음 방정식을 푸세요라고 했습니다. 푸세요. x값을 구하세요. 근데 보세요. 밑이 x 플러스 2고 3인데 지수가 어때? 같지. 지수가 같아지면 어때? 당연히 밑이 같아야 된다. x 플러스 2가 3이 돼야 돼. 따라서 x는 얼마 되니? 1입니다. 찾을 수 있겠지. 근데 뭐도 생각할 수 있어? 지수가 0이 되면, 지수가 0이 되면 2의 0승도 1, 3의 0승도 1이니까 같아질 수 있겠지. 그래서 지수가 0인 경우도 생각하라고 했습니다. 이거야. 두 번째, 밑이 같게 줘도 있지. 그럼 당연히 지수끼리 같아야 된다고요. 그럼 x 플러스 2랑 x제곱 빼기 4랑 같아야 된다. x제곱 빼기 x 빼기 6은 0이니까 따라서 x는 3 또는 마이너스 이렇게 두 개 나온다고요. 근데 밑이 같은데 밑에 아직 미지수가 있지. 그럼 밑이 뭐가 되는 경우 생각하라고요. 1이 되면 지수는 달라도 무조건 1 나오겠지. 그럼 x가 뭐인 경우 생각하라고요. 4인 경우도 생각하라고 했지. 근데 여기서 x는 어때? 3보다 크다 했으니까 얘는 버리시고 얘도 버리셔야 되네. 답은 뭐야? 얘만 되겠다. 됐지? 그래서 요런 상황에 대해서 문제를 나올 수 있어요. 그러니까 다 챙겨 두셔야 된다. 됐지? 다음 페이지 17번. 연립방정식이야. 지워버리겠네.
어째? 풀면 되지. 근데 봐봐. 연립방정식도 뭐야? 2x가 3의 y승이 계속 보이죠? 당연히 계속 보이는데 가만 둘 거니? 이거 안 알려줘도 그냥 풀 수 있는 문제 아닐까? 2의 x승을 뭐로 치환하자? A로 치환할까? A, A, 알파벳 헷갈리겠다. 뭐랄까? P로 할까? 그럼 3의 y승을 Q로 치환할게. 그럼 얘는 P 더하기 3의 y승 곱하기 3의 1승이지. 3Q지, 3Q가 13. 2x승 곱하기 2의 1승이지. 2P지. 빼기 Q가 5. 연립해서 풀면 되겠네. 자, 어떨까? 3배 갈게. 6P 빼기 3Q는 15. 얘랑 얘랑 둘을 더해버리자. 그러면 7P는 Q는 사라지고 28. 따라서 P는 4. 자, P 4에 대해서 보니까 그러면 9, Q는 3. 자, 그럼 원래도 논리지. P가 얼마 나왔어? 4. 2x이 4야. 따라서 x는 얼마야? 2. Q가 얼마 나왔어? 3. 3의 y승이 3이야. Y는 얼마다? 1. 그치? 그냥 안 알려줘도 풀렸죠. 문제 없고. 자, 마지막 활용이다. 당연히 식 세워서 풀면 되는 거겠죠. 활용 문제는 식만 세우면 방정식 푸는 거는 쉬운 형태들이 많으니까 대부분. 자, 어떤 세균 한 마리를 플라스크에 배양하면 X시간 이후에는 A의 X제곱 마리로 증식한다. 10마리를 배양했더니 3시간 후에 80마리가 되었다. 10마리가 2560마리 되는 것은 배양한 지 몇 시간 후인가? 한 마리를 배양하면 X시간 후에는 AX마리 증식한다고요. 10마리를 배양했더니, 그러면 10마리를 배양해서 X시간 후에는 어떻게 되겠어? 한 마리가 AX가 되는 거잖아. 그럼 10마리면 어떻게 한다? 이거 10배 되겠지 뭐. 한 마리가 X시간 지나면 AX지. 요 한 마리도 AX지. 요 한 마리도 AX지. 그럼 10마리니까 AX가 몇 번 되지겠냐? 10번 되니까 10 곱하기 AX 하면 되겠지. 그러면 그게 10마리를 몇 시간 후에? 문제에서는 3시간 후지. 이래겠지, 그치? 이게 3시간 후에 이게 얼마라는 얘기야? 80마리가 됐다는 얘기지. 그러면 A의 세제곱이 얼마라는 얘기니? 8이라는 얘기네. A는 얼마다? A는 2다.
자, 그러면 2560마리 되는 거야. 10마리가 X시간 후에는 10 곱하기 A가 2로 나왔으니까 2의 X승이 된다고 그랬지. X시간 후에 몇 마리 됐다는 얘기야? 2560마리 되는 거였죠. 10 나누면 256. 256은 2의 몇 승? 8승. 따라서 X는 얼마다? 8. 8시간 후가 되겠습니다. 그치? 만약 식에 기본적으로 넣으면 복잡한 지수 방정식이 만들어지는 게 아니고 그냥 지수식을 표현을 할 수 있으면 금방금방 대입해서 풀 수 있는 문제들이에요. 됐지? 오케이. 자, 이렇게 해서 이제 지수 방정식은 끝냈다. 그치? 쉬운 것도 있지만 우리가 좀 생각해야 될 부분들도 분명히 있었지. 조심해야 될 부분들 잘 챙기면서 공부하시면 되겠어요. 자, 이어서 지수 부등식 보도록 하겠습니다.